자, 삽 떴다. 왜 삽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삽이 떴어요. 방금 판도라즈 박스 조합법도 열고 와가지고 케인도 바로 있죠. 그러면 나무 캐고 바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음식 구하고. 네, 요즘에 유채를 많이 안 했어요. 개빡쳐가지고 그래서 올라가면 핵 만나, 올라가면 사람 있고 해가지고 그러다 이제 최근에 어떤 분들을 좀 만나게 됐어요. 그분이랑 같이 유챔을 몇 번 하니까 다시 또 유챔에 중독이 돼버렸지 뭐야. 근데 유챔에서의 제보는 그대로입니다. 정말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. 기대하지 마세요. 닭 있고. 보호마스터네. 보호마스터 싫어. 빠르게 여기 꽃들도 캐줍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케인 아까 이쪽에 있었죠? 케인 얘들 캐주고 케인 15개 정도만 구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닭도 더 있다. 만약에 다이아 안 나오면 안두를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닭도 다 됐고 음식은 부족하니까. 한 마리만 딱 찾으면 좋을 것 같아. 또 있죠. 케인 엄청 많다 여기. 혹시 백팩 만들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많이 좀 잡아놔줍시다. 됐어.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마침 이런 동굴도 있으니까. creeper만 딱 떠주면 진짜 최고의 시나리오일 것 같아. creeper가 뜰지 모르겠다. 오늘 학교에서 운을 좀 다 쓰고 와가지고, 자, 오늘이 막 운이 좀 많이 좋은 날이지 않은 이상, 뭐야, 용암이 벌써부터 있다고? 와가지고 캐는데 느려지고 불편하니까. 바로 delicious meal 하나 만들고, 퀵, 아니, 퀵 말고, 퀵 말고 아이언팩 하나 만들어주고 빠르게 석탄 캐줍시다. 많이.
해주면 용암이 근데 왜 벌써 있는 거지? 스켈레톤 소리. 코너냐? 여기네. 아, 이걸 왜 맞아? 제발 흡수. 와. 그다. 그렇지. 활은 안 나왔네. 아깝다. 거미도? 거미는 좀 위험한데. 일단은 독 있는 거미 아니니까. 자, 아니, 이거 왜 맞냐고, 친구야. 오케이. 거미줄도 나왔죠? 그러면 이제 딱 그거 맞추면 되겠다. 낚싯대. 그래도 흡수 체력 덕분에 원래 예, creeper? Creeper 터지면 절대 안 돼. 그렇지. 야, 미쳤다. 이 판 완전 퍼지는데? 폭주. 아요. 용암양동이 필요해요. 맹창 요주고. 펜스드 헬멧 만들게요. 아빠 바지 발 고민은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칼로 3개 딱 올려주고. 아, 그런 거 좀 버려. 칼로 귀찮으니까 다 놔줘. 깜짝아. 야, 철이 살짝 부족해요. 레전드인데? 이거 화로를 만들어 줍시다.
일단은 낚싯대 만들어주고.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뭐 별로 상관없으니까. 일단은 활도 만들게요. 좋았어요. 화살 64개. 아, 실이 조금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. 그러니까 이렇게 안두를 중간중간에 들면서 뛰었던 이유는 신속이 끊기면 좀 느려지기 때문에, 그 때문에 계속 들고 뛰었던 거예요. 아, 사람이 안 보이냐, 어떻게 하면? 야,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사람이 안 보이지? 갑바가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니어가지고, 빨리 사람을 찾는 게 훨씬 이득인데, 여기 사람이 지나간 흔적 있죠? 아, 이쪽에서 나온 사람도 뭐 나쁘지 않았겠네요, 템이. 프랜스에서 다른 사람들도. 영역까지 거의 다 왔는데 사람을 한 번도 못 봤다고? 말이 돼 이게? 500m를 걸어오면서 사람을 한 번도 못 본다고? 사람 아니고. 사람인데? 어? 저 잡자. 좋아요. 아, 잠깐만.
오케이. 그냥 버리고. 프레스였네. 칼도 있죠. 칼. 나머지 필요한 거는 석탄, 우르도 있고 레벨도 있으니까. 튀어 가 있지. 뭔가 이런 거 그냥 안 들리고 튀어줍니다. 저거는 제가 감당이 안 돼요 지금. 체력도 별로 없어가지고. 닉 좀 보자. SPL. 아, 쟤다. 41 풀피죠? 튀어야 돼요 이거는. 제가 훨씬 빨라서 계속 멀어질 거거든요 거리는. 뭐야, 왜 쟤 나 때리냐? 헤드 먹었어? 아, 저는 그냥 직선으로 쭉. 제발. 하나 먹고. 계속 튀어요, 계속 튀어요. 안 이거 들고 뛴다고 내고는 안다니까. 계속 뛰어줍니다. 숲속. 네, 숲지형 잘 못 다닌단 말이죠. 이런 거 그냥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나가줍니다. 앞에 사람인데 76. 얘 사람 따로 그럼 이쪽으로 꺾어줘요. 싸워라, 싸워라, 싸워라. 아니, 안 싸워? 안 싸워? 그렇지. 항상 하나 더 먹어서 체력 회복해주고 바로. 자, 튀어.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 여기 영역도 아니잖아요, 선생님. 저는 그냥 튈게요, 좀 멀리. 좋았어. 빠르게 헤드 만들어주고 애플도 만들어 바꿔줍시다. 4번 주고 됐죠? 갑시다. 와, 진짜 완전 위험했다. 늪지대도 있고. 자, 이쪽에서 사람 죽여놨던 거 시체 다시 갈게요. 이쪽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아까 봤.
아씨, 사람이다. 30피짜리 갠가? 얘 보지 마라. 못 봐라, 못 봐라, 못 봐라. 다코터 못 봐라. 봤다. 봤네, 봤네. 나 봤네, 나 봤네, 나 봤네, 나 봤네. 안녕히 계세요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어떡해. 안 맞았어, 어떡해. 살려주세요. 이쪽으로 유인해줍니다. 빠르게. 어차피 제가 하루종일 뛰어봤자 저 못 잡거든요. 그 옆에. 쟤 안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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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안 봐. 그렇지. 쭉 따라가 줍니다. 저에게 30PD KJ KIT KIT니까 되죠. 아비. 네, 말 타고 있죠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일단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좀 위험한데, 그래도 화살은 넉넉하게 있거든요. 좋아요. 잠깐만, 튀어. 개풀 먹고? 아, 개풀 먹었는데 튀. 아마도 다시 올 거거든요. 근데 어쨌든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성과는. 개풀 먹어서 풀피 채웠고, KT가 제가 16피니까 바로 싸웁시다, 얘랑. 그냥. 얘 갑바에 보호가 없어가지고. 사실 저는 신속도 있죠. 아, 잠 미친. 아, 잠깐만, 안돼. 이거 안돼. 튀어야 돼 진짜. 감사, 감사. 미친, 쟤 또 따라와. 자, 쟤도 오죠. 한 바퀴 싹 돌게요. 꼬리에 꼬리를 무는 꼬리 잡기.
아, 잠깐만, 미친. 제발 살려주세요, 형님. <laughs> 아, 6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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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분? 오케이, 6분이면 충분하지. 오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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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과. 끝까지 오과, 오케이, 끝까지 와봐라. 늪지대 쪽으로 유인해줄게요, 바로. 자. 아, 잠깐만. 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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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 블럭 한 칸 걸렸지만, 그냥. 어차피 안 들리니까 신속 있어가지고 제가 더 빠를 거거든요. 쟤 왜 이렇게 빨라? 헤르메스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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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르메스구나. 쟤 헤르메스가 뭔데? 진짜. 형님 오지 마세요. 야, 이씨, 쟤 헤르메스냐? 잠깐만. 너 닉 뭐예요? 너 닉 뭐예요? Y요? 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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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. 44피 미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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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한 대. 35피 깎았고. 미쳤냐고, 왜 체력이 안 달아요? 선생님. 선생님, 왜 체력이 안 다세요? 선생님, 왜 체력이 안 다시냐고요, 왜? 아, 잠깐만. 잠깐만. 제발, 제발, 아, 제발. 오질나게, 오질나게, 아! 와. 얘 신발 헤르메스인 것 같죠? 아, 얘도 안두릴이네. 아, 안두릴이니까. 오케이.